좋아요. 좋은 꿈 꾸고 있었다. 잘 잤다. 아이고. <laughs> 다시 누워봐. <laughs> 자, 자고 다시 누워봐. <laughs> 자고 코만 나오잖아. 아이고. 어, 이뻐라. 깼어요. 자고 있었는데 언니가 깨웠어? 마마 줄까? 그래, 맘마 먹을까? 언니 맘마 줄게. 잠깐 있어봐. 아우, 왜 이렇게 이뻐? <laughs> 왜냐? 어우, 얼굴 엄청 크네. <laughs> 아, 귀엽다. 아, 너무 귀엽다. 왜냐, 너무 귀엽다. 아, 귀엽다. 맘마 줄게. 있어.